맨날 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민족을 기도로 세우시고 지금까지 수많은 위기 가운데 기도를 통해 이 나라를 보존시켜 주시고 주님께서 저희들이 예측하지 못한 풍요와 자유의 인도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걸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이 7천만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고자 이곳에 모였는데 하나님을 대적해서 높아진 모든 인본주의적 생각들과 잘못된 이데올로기들과 거짓된 사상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해 주옵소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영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반드시 이 나라를 지키시고 복음으로 통일된 선교하는 대한민국 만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저는 언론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성욱이라고 합니다. 지금 방송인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얘기는 여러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지금 상황, 한반도를 둘러싼 전체적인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기도 제목들을 나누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제목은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로 잡았습니다만 제가 제일 먼저 이 본 강의에 앞서서 먼저 이 전제를 하고 시작을 하는 것이 이제 헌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도거리들이 있을 겁니다. 이 나라가 지금 민생, 경제, 또 경기가 너무 나쁘고 또 부정부패의 문제라든가 여기서 비롯되는 많은 적폐들, 쌓여있는 구악들이 많다. 이런 문제들도 우리가 반드시 기도해야 될 내용들입니다만은 이 경제라는 것은 물에 비유할 수가 있고요. 이 물이 담겨져 있는 그릇이 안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처해 있는 상황은 이 물이 많은 문제점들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이 담겨져 있는 그릇도 급격하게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이해가 되실 텐데요. 대한민국이 헌법에 의해서 이끌려지는 나라인데 이 헌법이라는 틀이 매우 흔들리고 있다라고 제가 먼저 전제를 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대한민국 헌법 가운데 가장 중요한 조항, 두 가지를 먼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PPT 화면에도 나오지만은 1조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이게 민주공화국이라는 조항이고요. 헌법 3조와 헌법 4조, 이 헌법 1조, 3조, 4조를 대한민국의 근본 결단이라고 해서 어떤 경우에도 이거는 건드리면 안 된다라고 지금까지 수많은 헌법 개정이 있었지만은 건드리지 못했던 조항이 바로 1조, 3조, 4조 이 세 개 조항이 있습니다. 이게 뭔고 아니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휴전선 이남에 있는 나라, 즉 남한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휴전선 이북까지도 대한민국 영토라는 게 헌법 3조에 정해져 있고, 한마디로 얘기하면 북한 지역은 대한민국 땅이고 북한 주민들은 대한민국의 국민이고 북한의 정권은 반국가 단체라고 하는 그 반란 세력, 반역 집단이라고 헌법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주민들이 대한민국 국민이기 때문에 하루빨리 이 사람들을 자유롭게 해줘야 된다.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해방을 시키고 구원시켜야 된다. 이게 헌법에 나와 있는 정의예요. 우리가 그냥 인간적으로 인도주의적인 차원에서 북한 사람들을 살려야 된다 얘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법에도 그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북한 사람들을 해방하고 구원하는 것을 우리가 통일이라고 부른다라고 헌법 4조에서 정의를 다시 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헌법 4조에서 얘기하는 자유통일입니다. 그러니까 헌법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북한 주민들 2400만은 저기 먼 나라 백성들이 아니에요. 우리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누리는 남한 사람들과 똑같은 국민들이기 때문에 빨리 이 사람들을 자유화시키고 민주화시키고 복음화시켜야 된다 라는 결단이 헌법에 담겨져 있고, 이것을 평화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대한민국 헌법 4조가 자유, 민주, 평화 통일이라고 정의를 합니다. 자, 그러나 이 평화적인 수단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요약을 하면은 자유통일이 대한민국의 통일 원칙입니다. 자, 그런데 북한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왜 통일이 안 되냐면은 북한은 절대 이 자유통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70년 동안 우기고 있죠. 북한에도 헌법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자고 하는 목적점, 우리가 가자고 하는 종착점, 우리가 가자고 하는 종점하고 전혀 다른 곳으로 가자고 합니다. 북한 헌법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요, 주체사상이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북한을 지배하고 있는 통치 이데올로기가 주체사상인데 이 주체사상을 남한까지 반드시 퍼뜨려야 된다.
안 살 거야? 안 살 거냐고 쳐야지.
자, 이거를 주체혁명이라고 북한은 부릅니다. 북한의 통일 원칙은 뭐냐면은요, 복잡하게 갈 것도 없이 북한 사람들이 김일성, 김정일 동상에 머리 조아리면서 절하는 것처럼 남한 사람들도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김일성, 김정일 사진 걸어놓고 절하게 만들겠다. 이게 주체 사상을 남한 사람들도 다 믿게 하겠다. 이게 주체혁명이고요. 이게 북한이 말하는 통일의 원칙입니다. 자, 그래서 한국이 가자고 하는 통일과 북한이 가자고 하는 통일이 완전히 달라요. 여러분들, 남한과 북한이 빛과 어둠으로 갈라져 있는 건데요. 위성으로 찍으면 남한은 환하고 북한은 까맣게 나오죠. 자, 분명한 것은 남한과 북한이 때로는 대화도 하고 때로는 협력도 하고 때로는 교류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통일에 있어서는 중간이 없습니다. 통일은 한반도 전체가 빛이 되는가 한반도 전체가 어둠이 되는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남한과 북한이 영적으로 갈라진 것이기 때문에 영이 하나가 되는 게 통일입니다. 사상이 하나가 되는 게 통일입니다. 이념이 하나가 되는 게 통일입니다.
자, 남한 사람들은 신앙의 자유가 있고 북한 사람들은 신앙의 자유가 없어요. 자, 여기에서 애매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통일은요, 북한 사람들도 신앙의 자유를 누리면서 성령님, 예수님, 하나님 마음껏 부르는 통일이 되든가, 아니면은 남한 사람들도 김일성, 김정일 동상에 절하는 통일이 되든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통일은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북한이 주도하는 주체혁명이 있고 한국이 하자고 하는 자유통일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북한이 하자는 이 주체혁명이 되면 이게 도대체 뭘 뜻하는 거냐? 우리 말은 하는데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 전혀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단합니다.
이따 또 잘 거지? 그래.
북한에서는 신앙의 자유가 없어요. 예를 딱 하나 들면은요, 2013년도 11월 달에 북한에서 성경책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무려 80명을 공개 처형을 합니다. 북한에서는요, 찬양 부를 수 있는 자유가 없어요. 찬송할 수 있는 자유가 없습니다. 북한에서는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이동할 수 있는 자유가 없습니다. 가장 인간의 근본적인 자유인 신앙의 자유도 북한은 없습니다. 북한에서는 38,000개 김일성 동상을 세워놓고, 요 동상은 평양 만수대에 있는 동상인데 이런 사이즈부터 해서 아주 작은 사이즈까지 김일성 동상을 북한 전역에 38,000개를 세워놓고 북한 주민들이 절하게 만들어 놓은 것이 주체사상인데, 이걸 남한까지 확산시키겠다는 게 주체혁명입니다.
여기다 먹어야 이거.
제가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북한이 틈만 나면 하는 횃불 시위입니다. 자, 이게 김일성, 김정일 사진 2월 16일 날 이른바 북한에서 광명성절이라고 해서 김정일 생일이어가지고 이것도 했어요. 이 뭐냐면은 이제 밤에 북한의 청년 대중들이 모여가지고 촛불을 드는 게 아니라 횃불을 듭니다. 그러면서 글자를 만듭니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선군, 김정은, 그리고 피날레는 김일성 영생하면서 끝이 납니다.
용자 얼른.
북한에서는 김일성, 김정일은 육은 죽었지만 그의 사회정치적 생명은 영원히 산다라고 얘기하면서 이거를 주체사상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남한까지 확산시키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북한의 통일 목표입니다. 근데 심각한 건 말이죠, 남한에서도 이런 북한의 대남 노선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겁니다. 에이, 그런 게 있어 라고 우리가 언론이나 신문에서 나오는 거 눈 감고 귀 막아버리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 이런 사례가 확인된 게 얼마 전에 이석기 사건이죠. 이석기 내란 선동죄로 유죄를 받았습니다. 7년 감옥에 가게 생겼는데 어떤 일이 있었던 건지 제가 간단히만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나 선배를 선배를
자, 이석기라는 사람이 국회의원인데요, 자기 세력들 한 150명을 모아놓고 한 번 모인 게 아니라 여러 번 밤에 모였습니다. 밤 10시에서 새벽 2시까지 모여가지고 뭘 했는 거 아니? 이런 식의 모의를 했다는 거예요.
북한이 남침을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북한이 남침을 한다고 할 때 우리는 이런 준비를 해서 반드시 대응을 해야 된다. 후방을 교란시켜야 된다. 뭐냐? 철도 발전소, 가스, 유류, 한국의 기간 산업들을 파괴를 해야 된다. 그리고 총을 준비해야 되는데 부산에 가면은 총이 80만 원짜리 총을 구할 수가 있는데 이 가스 쇼바만 개조를 하면 얼마든지 사람을 살상할 수가 있고 결정적 순간에 파출소를 습격을 해야 된다. 반드시 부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저기 평택의 유류 저장 창고, 세계에서 가장 큰 기름 저장 창고가 있습니다. 이거를 부셔야 된다. 그리고 혜화 전화국과 분당 전화국을 파괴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것들을 부시면서 반드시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석기가 이런 식으로 연설을 했다고 하죠. 한 번 한 게 아니라 여러 번 했어요. 한 번 우연히 모여가지고 한 거면은 뭐 그렇다 칠 수 있는데, 아니 이게 한 150명 되는 사람들이 여러 번 모여가지고요. 새벽 한 2시, 3시 끝나면서 이석기가 마무리 연설을 할 때 여러분들 철탑을 파괴하는 게 군사적으로 중요합니다. 이석기가 하는 얘기였어요. 자, 그리고 예전에 보스톤에서 마라톤 테러가 라는 게 있었는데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죠. 우리가 이 보스톤 마라톤 테러를 참고해야 됩니다라고 얘기하면서 압력밥솥 폭탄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결정적 순간에 예전에 소련이 공산주의 혁명을 할 때 볼셰비키 혁명이라고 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죽었지만은 혁명이 승리하는 데는 결정적 전환점이 됐습니다. 그러니 총공격 명령이 떨어지면 창조적 발상으로 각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초소가 돼서 무궁무진한 창조적 발상으로 한순간에 쓸어버리시다라고 이석기가 선동을 한 거예요. 이게 이제 내란 선동죄입니다. 자, 그런데 이석기는 일단 감옥에 갔는데 이석기 혼자 간 거죠. 이석기가 얘기를 하듯이 전국적으로 이런 세력들이 무장봉기를 할 것이다라고 얘기하면서 특이한 건 뭔고 아니에요. 이석기는 핵무기 얘기를 합니다. 북한의 핵무기가 작아졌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리고 곧 작아질 거라는 얘기를 섞어가지고 합니다. 자, 이건 약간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석기가 150명 데리고 뭐 남한에서 해봐야 뭐 하겠느냐라고 우리는 그냥 평가절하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가 않은 게요. 예전에 9.11 테러 같은 거 3,000명이 죽었죠. 2000년도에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이때 19명이 총도 없이 커터날을 가지고 사람들을 위협을 해서 쌍둥이 빌딩에 비행기를 충돌을 시켜서 3,000명을 죽인 사건입니다.
이 150명이 사상적으로 똘똘 뭉쳐있으면 무슨 일을 저지를지 알 수가 없는데, 자, 그런데 이석기가 얘기한 건 바보가 아니에요. 우리가 실제 말로 얘기하는 것처럼 뭐 사이코나 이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아주 이런 면에서는 지혜로운 사람들일 수도 있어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북한이 핵무기를 이제 곧 작게 만든다. 곧 작게 만든다 내지는 작게 만들었다는 얘기를 섞어가지고 하면서 소형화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냐 도대체. 북한의 핵무기가요, 우리가 너무 오랜 기간 머리에다가 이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안 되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지만은 처음에 만들 때는 큰 위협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핵무기가 작아지죠. 처음 만들 때는 저렇게 크고 무지막지하게 만듭니다. 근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작아집니다. 작아진다는 게 뭐냐? 미사일에 달아버려요. 북한은 미사일 능력이 세계에서 6번째 수준인데 북한이 만일 핵무기를 작게 해서 미사일에 달아버리면 그 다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아직은 작아지진 않았다고 해요. 근데 곧 작아진다고 얘기합니다. 이석기는 북한 핵무기는 소형화가 임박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동지들을 막 규합을 하는 거예요. 만일 북한의 핵무기가 정말 미사일에 달 정도로 작아져 버렸다. 자, 그러면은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웃고 있는 이런 즐거운 시대는 사실상 끝날 수도 있습니다. 에이, 핵미사일이 남한에 날리진 않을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핵미사일이 남한에다 직접 쏘는 게 아니에요. 핵무기는요, 정치무기입니다. 핵무기는요, 공갈하는 무기예요. 핵무기는 협박하는 무기입니다. 핵무기는 남한 사람들을 위협하기 위해서 만드는데 지금은 실질적인 위협이 안 되는데 핵무기가 작아져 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 작아진 핵무기를 뒤에다가 휴전선 뒤에다 쭈루룩 깔아놔요. 이거를 군사전략으로 병풍전략이라고 합니다. 병풍처럼 딱 들여놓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핵무기를 소형화된 거를 실제 쓸 수 있는 상태로 뒤에다 쭈루룩 깔아놓고 그 다음부터는 전면전을 하는 게 아니에요. 국지전을 합니다. 비정규전을 일으켜요. 이석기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북한의 핵무기가 곧 작아지는데 앞으로는 전면전은 없다. 6.25 사변 같은 큰 전쟁은 없고 국지전이나 비정규전, 즉 천안함이나 연평도 사건 같은 작은 규모의 전쟁들을 벌여나갈 것이다 라고 이석기가 동지들한테 얘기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북한의 핵무기가 정말 작아져 버리면은요, 천안함이나 연평도 사건 같은 거를 마음 놓고 일으킬 수 있어요. 아예 그러면 한국 군대가 가만히 있을 리가 있습니까? 지금은요, 핵무기가 아직 작아지질 않아가지고 지금은 북한이 한 번만 더 장난치면은 가만 안 놔두겠다라고 큰 소리 칠 수 있어요. 근데 핵무기가 작아져서 지금 당장 핵미사일이 날아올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 다음부터는 북한을 건드릴 수가 없어요. 북한이 무슨 짓을 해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 거 아니요? DMZ에서 총을 쏘든 아니면 대포 몇 발을 날린다고 하더라도 뒤에 핵미사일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면은요, 우리가 응징보복, 한마디로 너희들 가만 안 놔둬라고 나가기 시작하면 핵미사일이 맞을 수가 있어요. 물론 이거를 각오하고 우리가 응징보복, 한방 손을 봐줄 수도 있지만 만일 한국이 핵미사일이 나왔는데 그렇게 나가게 되면은요, 주가가 폭락을 합니다. 외자가 빠져나가요. 경제가 엉망진창이 되버려요. 그러니까 북한은 마음 놓고 전쟁할 수 있는 곳인데 한국은 마음 놓고 전쟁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지금은 핵무기가 아직은 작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장난치면 가만 안 놔두겠다라고 국방부에서 얘기를 하지만 정말 이석기가 얘기한 것처럼 핵무기가 작아져 버렸다 그러면은 북한이 국지전이나 비정규전을 일으켜 나갈 때 우리는 무조건 타협해야 돼요. 무조건 협상해야 됩니다. 북한의 요구를 들어줘요. 그래서 핵무기가 골치 아픈 거예요. 근데 이석기 세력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핵무기가 작아질 텐데 이제 북한의 핵무기가 작아지면 전방위적으로 국지전이나 비정규전들을 북한이 일으켜 나갈 것이다. 우리가 이때 무엇을 할 것이냐? 후방 교란을 해야 됩니다. 전국적으로 철탑을 파괴하는 게 군사적으로 중요합니다. 평택에 있는 유류저장 창고를 부숴야 됩니다. 혜화 전화공을 부셔서 수도권을 완전한 흑암 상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분당 전화공을 부셔서 완전히 깜깜한 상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런 상태에서 북한하고는 전쟁할 수 없다. 전쟁은 싫다, 평화를 다워 북한하고 타협하고 협상해야 된다는 식으로 2008년 광우병 시위 같은 촛불 시위를 대규모로 일으켜 나가다 보면은 반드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현 정부를 뒤집고 북한이 그렇게 즐겨 쓰던 주체혁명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석기 세력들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핵무기가 작아지면은요, 골치 아파집니다. 그럼 북한에 끌려가야 돼요. 물론 이게 전면전은 아니에요. 여러분 분명히 구분하셔야 됩니다. 이 북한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자 그러면 북한의 전면전 도발 막아달라고 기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던데, 뭐 기도를 안 하는 것보단 중요합니다만 더 좋겠습니다만은 정확한 기도를 해야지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허공을 치는 기도를 하면은 현실에서 적용이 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허공 치는 기도하다가 나중에는 기도의 힘이 빠져버려요. 여러분 지금 돌아가는 상황들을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한미연합사라는 게 있기 때문에요. 북한이 6.25 사변 같은 전면전을 일으킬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만일 북한이 전면전을 일으키게 되면은 미군이 너희들 왜 전면전을 일으켜 하면서 미국 본토에서 69만 명의 병력을 평양을 향해서 전개를 해요. 쉽게 얘기하면은 전 세계에 있는 미군 관련 부대들이 북한을 폭격을 합니다. 그래서 북한을 한 달 안에 끝내버리게 돼 있어요. 김정은이 이걸 너무 잘해요. 그래서 김정은도 전면전을 일으킬 필요가 없어요. 일으켜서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뭐 하려고 하느냐? 핵무기를 만드는 거예요. 핵무기를 점점 고도화시키고 경량화시키고 그리고 정밀화시켜 나가면서 핵무기를 소형화시키는 거예요. 실제 쓸 수 있는 상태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키는 거예요. 핵무기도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걸 날릴 수 있는 미사일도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동해안에 계속 미사일을 날리는 겁니다. 북한이 돈이 남아 돌아가지고 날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계속 핵과 미사일을 업그레이드 시켜나가면서 이제 때가 됐다라고 큐 사인 나면은 그 다음부터 남한을 향해서 천안함 사건, 연평도 사건 같은 이런 국지전이나 비정규전을 마음 놓고 일으켜 나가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전면전은 아니니까 미국이 개입하지도 않고요. 한국이 알아서 해결해야 돼요. 북한이 핵무기를 뒤에다 깔아놓은 상태에서 이런 작은 도발들을 일으켜 나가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한국은 타협해야 돼요. 협상해야 돼요. 아이, 그러면 타협하고 협상하면 되죠. 남북 화해 협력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 이렇게 철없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 다음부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제가 한번 상상력을 발휘해 볼게요. 북한하고 타협하고 협상한다는 건 뭘 의미하냐면요, 북한이 뒤에다 핵미사일이라는 송곳을 깔아놓고 사시미칼을 뒤에다 끼워놓고 남한을 향해서 공갈 협박하는 게 그대로 워킹이 됩니다. 먹히는 거예요. 돈 달라면 돈 줘야 돼요. 쌀 달라면 쌀 줘야 돼요. 비료 달라면 비료 줘야 돼요. 아, 우리가 돈, 쌀, 비료 좀 있으니까 주면 어떻습니까? 또 이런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돈, 쌀, 비료를 마음대로 북한이 뺏어가기 시작하는 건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한국의 인사권에 개입을 합니다. 북한이 마음에 안 드는 국방장관은요, 북한이 요구하는 거예요. 자르라고요. 그럼 잘라야 돼요. 우리는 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잘라야 됩니다. 북한이 이석기 세력, 통진당 세력 다시 살려내라 그러면 우리는 마지못해서 살려내야 돼요. 전쟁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경제가 망하는 것보다 낫기 때문에. 우리는 북한의 인질이 돼서 진실 끌려가기 시작합니다. 돈 주고 쌀 주고 비료 주는 걸 시작으로 남한의 인사권에 개입하고 선거철마다 개입을 해요. 남한의 북한을 추종하고 있는 종북 세력들이 당선될 수 있도록 북한이 계속 작은 규모의 전쟁들을 일으켜나갈 겁니다. 그럼 우리는 경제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북한에 끌려갑니다.
이런 상태를 적화라고 불러야 됩니까? 아니면 뭐라고 불러야 됩니까? 이석기 세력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가서요. 북한이 이제 작아진 핵무기를 뒤에다 깔아놓고 국지전이나 비정규전을 마음 놓고 일으켜 나갈 텐데, 이때 우리는 후방교란을 해서 남한에서 전쟁을 싫어하는 많은 사람들을 선동해서 광장으로 이끌어낸 후에 전쟁은 싫다, 평화를 하고 북한하고 타협해라, 협상해라, 대규모의 군중 시위를 통해서 주체혁명을 하겠다라고까지 선동을 한 겁니다. 자, 그런데 핵무기가 작아지면 골치 아픈다는 얘기는 이제 대충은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언제 작아지느냐? 핵무기는 2006년도에 나왔잖아요. 언제 작아지느냐? 미국에서는 이미 작아졌다라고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한국의 국방부에서 올해 1월 달에 국방백서를 냈는데 이런 표현이 처음으로 나왔어요. 북한의 핵무기 소형화가 상당한 수준이다. 이 상당한 수준이라는 건 뭘 뜻하냐면요, 앞으로 많이 가봐야 한 3년 정도 있으면 핵무기는 작아진다는 겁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 임기가 끝날 무렵이면은 더 이상 북한은 건드릴 수 없다는 걸 뜻해요. 박근혜 대통령 임기가 끝난 그 무렵이면 북한의 핵무기는 소형화, 정밀화, 고도화돼서 더 이상 북한의 핵무기를 가지고 장난치는 걸 막을 수 없다는 걸 뜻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 3년 정도 지나게 되면은요, 한국은 북한의 인질로 끌려가기 시작한다는 걸 뜻합니다. 이석기 세력만 문제가 된 게 아니죠. 아니, 이석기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있는 사람이 150명 정도 모여가지고 북한이 국지전이나 비정규전을 일으켜 나갈 때 후방 교란을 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는데 여러 번 얘기했어요. 사전에 답사도 여러 번 했답니다. 각 지역 시설들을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이석기 세력이 통합진보당이라는 한국의 제3정당을 장악을 하고 있다라고 해서 얼마 전에 해산이 됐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이 정당을 해산을 하면서 무려 410일 동안 16만 8천 페이지라는 어마어마한 자료들을 통해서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이석기 150명의 세력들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석기 세력이 통합진보당을 장악을 하고 있는데 이 정당이 북한식 사회주의를 추구하고 있더라. 평화적인 방법으로 북한의 대남적화 노선을 따라가는 것뿐 아니라 무력을 통해서라도 북한의 노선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뒤집으려고 했다라는 최종적인 판결이 나오면서 해산이 됐어요. 이게 이른바 한국의 종북이라는 흐름입니다. 이석기는 감옥에 가고 통진당은 해산됐기 때문에 그나마 급한 숨은 돌렸다라고도 볼 수가 있지만 정당이 해산되면서 국가 보조금이 사라졌을 뿐이지 이 통합진보당의 10만 명에 이르는 진성당원들은 여전히 한국에서 자유롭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는 이 종북이라는 흐름도 문제지만 자신들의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이 종북 세력들과 손을 잡고 있는 친종북적 흐름들이 너무 강해요. 분명히 이 친종북 세력, 종북 세력과 때때로 손을 잡고 연합하고 연대하는 사람들, 한국의 정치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요, 세 번째 정당에 해당되기 때문에 자신의 반대파를 누르기 위해서는 통합진보당이든 뭐건 간에 때때로 손을 잡는 거예요. 연합하는 거예요. 연대하는 거예요. 이 친종북적 흐름들은 한국에서 여전히 강력해요. 예를 들면 지금 대통령 후보로 가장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분, 제가 실명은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 통합진보당이 해산됐는데 북한식 사회주의를 지향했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 북한이 주체혁명하겠다고 그러는데 북한식 사회주의를 지향하면 뭐 하자는 얘기입니까? 이런 정당은 당연히 해산되는 게 마땅한데 여전히 10만 명의 당원들은 맹렬하게 활동하고 있고요. 다시 부활하겠다라고 마음 놓고 활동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통합진보당도 문제지만 이 통합진보당이 해산되기 전에 한국의 많은 유력한 정치인들이 하는 얘기 들어보면 이건 정말 숨이 턱턱 막히는 얘기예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예를 하나 드는 겁니다. 한국의 가장 유력한 대통령 후보 가운데 한 분인데, 이분이 하는 얘기 들어보면은 통합진보당을 해산하는 것은 반민주적 폭거다. 민주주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민주주의도 북한식 민주주의와 한국식 민주주의가 있는데 북한식 민주주의, 가짜 민주주의를 추구하다가 해산된 정당에 대해서 이 정당 해산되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해산된 다음에는 한국의 민주주의가 상처를 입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종북이라는 흐름도 문제지만 친종북이라는 흐름은 더 큰 문제라는 게요. 통진당은 없어졌지만 없어진 다음에 한국의 정치인들이 하는 얘기 들어보면은 나중에 선거철 되면 또 연대할 수 있다, 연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국의 종북이라는 흐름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세상 바뀌면 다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종북이라는 건 북한의 주체혁명하겠다는 대남 적화 노선을 따라가는 흐름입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건 법적으로 처리할 문제지만 이런 종북주의라는 이 영적으로 매우 잘못된 사상이에요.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섬기고 성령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김일성, 김정일을 따라가는 이 김일성주의, 김정일주의라는 이 흐름은 아주 잘못된 영적 흐름입니다. 이 종북이라는 게 한국에서 청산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이거를 주체사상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이게 영적인 문제입니다. 정치 문제 같아 보이지만 한꺼풀만 벗겨보면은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이 그 우상의 자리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한국의 종북이라는 흐름이 사라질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한국의 국회에서 종북주의가 완전히 청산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한국의 정치 세력이 다시는 종북과 연합하거나 연대하는 이 악마의 궤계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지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북한의 핵무기 제가 말씀드렸죠. 북한의 핵무기가 없어져야 돼요. 이 핵무기를 그대로 놔두고서는 절대로 통일로 갈 수가 없어요. 핵무기를 그대로 두고서는 절대로 한반도 평화가 없습니다. 핵무기를 저대로 내버려두면 한국은 북한의 인질이 돼서 북한을 자유와 민주화 복음화시키는 게 아니라 한국이 적화되게 생겼어요. 북한의 핵무기가 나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폐기될지어다. 완전히 없어질지어다.
아멘. 중국이 없어.
북한의 도발을 막아야 됩니다. 북한의 남한을 인질로 끌려가는 과정은요, 핵무기를 배경으로 해서 남한에 대해서 국지전이나 비정규전을 일으켜 나가는 거예요. 북한의 도발이 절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억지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올해 북한이 도발할 수도 있어요. 앞으로의 도발은 전면전은 아니에요. 구분하셔야 됩니다. 6.25 사변 같은 전쟁은 아니에요. 그러나 핵무기가 작아지고 북한이 자신만만해지기 시작하면은요, 서해 5도 예전에 연평도에 포탄 날리듯이 소청도나 대청도 같은 섬을 점령해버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일 너희들이 다시 소청도 대청도를 뺏어가려고 하면은 핵미사일 날리겠다라고 공갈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겠어요?